나 잠시만 음소거 좀 하고 싶은데.
저 뭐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열입니다. 몰라.
야,
지율? 지율 그리고 같이 게임 못하는 사실.
아무튼 가자. 아니, 아니, 빨리 하자고.
알겠다고.
아니, 팀 먹어야지 무슨 1대1을 뜨자고 그래. 그래.
아니, 나도 같이 하고 싶다고 이것들아.
너는 열나잖아.
나 진짜 이거 나왔다고 임마.
<laughs> 아니, 열나잖아. 그러면 너 아프지 마. 뭐야, 이상해졌어.
나 이제 안 아파.
규민아,
야, 내 TV에서 지율아 놀자 들어간다.
예?
너 이제부터 박규민이야, 알았어.
지율아 놀자에 들어간다.
아나.
뭐라고?
와, 이제 감자가 아닌가?
지율아 놀자.
나도 뭐지?
지율아 놀자.
아니, 그만하라.
어, 뭐야?
아레나 가자,
개많아.
아니, 아니,
아레나, 아레나 재밌어.
지율아 놀자.
아니, 채널명 이름 갖고 놀리지 말라고.
<laughs> 야!
너 죽일 거야.
<laughs>
얘 못 죽여?
씨.
아하.
뭐야 이거? 야, 잠시. 뭐야 이거? 히히히.
수수수수수 받아봐.
랜더.
어디?
쟤 RPG다.
어, 나 날뛰인데?
야, 너 엑소건 쓰지? 너 RPG 써? 너 엑소건 써? 너 엑소건 쓰지?
내 엑소가 있어.
어. 그니까.
아하하. 구급상자 하는 중이었는데. 아, 야, 너 왜 나보다 빨리 죽어?
아, 오케이, 진심한다.
그래, 그래. 진심으로 해.
아이고, 엑소원을 하는데 못 잡았어요. 1인칭을 안 써요.
나 망할 것 같아. 아니, 근데 내 영상인데 내 분량이 없겠는데?
이거,
이상하다. 나 숨어 있을 건데.
지율이 이름.
아니, 그러면은 뭐하러.
오케이. 어? 내가 아까 전에 내가 피 좀 깎아놨어.
아니, 이거 사물에 대해서 숨는 게임인데요.
무서워. 나 못해.
전화 너
와.
수색자야?
야, 너 엑소원 써, 빨리. 저기 있잖아, 저기.
엑소가?
저기 있잖아.
오, 예.
이거 지연이다. 지연아, 너 이거 너는 너 그거 어,
엑소건이 이거잖아. 나 현질 많이 해.
야, 지율아, 너 지금 내 화면 보고 있냐?
벌써?
좀 그렇게 해.
원,
어, 지연아 이거.
3,
어, 지연이 죽는다!
응?
5.
아, 이게 지연이
오케이. 내가 죽였다.
살짝이라도 삐뚤어지면은 술래가 그걸 찾는단 말이야.
어?
아, 지연아, 술래 됐니? 아, 아.
야, 왜 지우라, 너 왜 한 명 컷?
끊는다, 바이.
What?
아, 탈출다. 야, 나 지금 게임하고 싶은데.
다시 썸도 타, 그럴 바에.
아, 뭐야. 왜 네가 다 캐리하냐?
그니까.
아니, 왜, 아니, 왜 내가,
<laughs> 아니, 내가 해야 되는데. 아니, 왜 제가 더 잘하냐고.
야, 너 지금 방송 찍고 있어?
방송 찍고 있어요. 아,
와,
오케이, 됐다.
야, 야, 지율!
왜?
어, 내 말 들리구나.
야,
어, 아니, 왜, 제가 왜, 아니, 왜?
왜?
이상해. 진짜 이상하다, 너. 아, 뭐 하냐? 뭐 하는 거지?
야, 부디에 구두. 야, 부두, 부두.
What? 아,
야, 이거 해.
안 했, 저기 100레벨 있는데?
야, 야, 부두.
우리 망했는데요? 할 수 있을까?
망했어.
얘 망했어.
아니, 대체 나를 뭘로 보는 거야, 얘.
근데 6레벨은 그래도 상대할 수 있지 않을까? 아니, 우리 한 번도 못 이기겠어. 어떡해, 이거.
아, 올라가네, 이 자식.
아! 얘 보통 아니야.